자, 여러분 케이블카의 안정을 위해서 절대 움직이지 않고 우리가 비바람이 치듯마다 연가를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원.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. 김명철, 김명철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. 김명철, 김명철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. 자, 김명철 고 김명철, 김명철, 김명철 시작. 김명철, 김명철, 김명철.